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여러분, 와, 지금이 가장 맛있을 때이니 지금부터 여러분 이 나무를 꼭 드셔야 되거든요. 와, 이거는 여러분 그 제가 그랬죠. 소의 무릎을 닮아서 소, 새무릎치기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여기가 나중에 이제 늦가을 되고 그러면 여기가 아주 되게 통통하게 아주 색깔도 불그스름한 색깔이 나는데 딱 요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요렇게, 자, 요렇게 요렇게 생기고, 요렇게 또 여기 마디는 요렇게 소의 무릎처럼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어릴 때라서 지금 요때 여러분, 요게 제가 이거는 그 우슬 잎사귀인데, 우슬 잎사귀를 지금 밖에 나가시면 지금 여기 산이거든요. 산에 산에 이렇게 많아요. 산에 가시면 굉장히 많아요. 저도 지금 한 자루를 여기 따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데, 이렇게 뚝뚝 끊으시면 돼요. 이건 아니고 이렇게 뚝뚝 이렇게 이렇게 뚝뚝 끊으셔. 이렇게 여기까지 다 연하거든요. 지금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묵나물로도 굉장히 맛있는데, 요거를 왜 지금 여러분 하라 그러냐면, 제가 아 이게 외국인인데 외국인인데 그렇게 무릎이 아파가지고 너무나 무릎이 아프대요. 무릎이 아프다 그래갖고 이제 그 저희 집에 있는 우슬을 우슬을 사갔거든요. 외국인인데 그 카자흐스탄 어디요? 키르키른가 하여튼 그쪽에 그쪽에 사시는 분이신데, 여기서 이제 어 이 우슬 뿌리를 사서 가져갔는데 세상에 웬일이야. 그렇게 고통받던 게 우슬 뿌리 드시고 한 방에 나셨다는 거예요. 한 번에. 아니 그것도 몇, 여러 번 끓였다 그러면 저긴데 한 번, 한 번 끓여 먹고, 그래서 그 한 봉지 가져가가지고 그냥 그냥 나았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진짜 아우 진짜 대단하다고 그러면서 <laughs> 저한테 와서 저희 집에 와서 일을 해주겠다는 거예요. 글쎄 토요일 일요일 자기가 이게 그러니까 평상시에 일할 때 다리가 안 아프니까 어? 토요일 일요일 날 쉬는 날인데 글쎄 저희 집에 와서 일을 해주겠다고 막 그래서 아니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도 결국은 일요일 날 와서 일도 해줬어요. 너무나 감사하다고. 그렇게 고통받던 무릎 통증이 무릎이 너무너무 아팠대요. 그래가지고 막 침 맞으러도 가고, 왜 그 병원에 가면은 막 그 그 무슨 주사 있죠? 그런 주사 한 번씩 왜 맞는 주사 있더라고요. 그런 주사를 통증 클리닉 같은 데서 이렇게 맞는 주사 있잖아요. 그런 주사를 맞으면 한 몇 개월은 괜찮고 그랬다는데 나중에 계속 맞으니까 이게 안 낫나 봐요. 근데 세상에 우슬을 우슬을 드시고 다 난 거예요, 이분이. 그래서 너무나 감사하다고 글쎄 주말에는 저희 집에 와서 이 그냥 그냥 돈 안 받겠다고 그냥 와서 일해주겠다고 그러시, 그러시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laughs> 제가 그래서 돈을 주려고 해도 안 받고, 그래서 우슬을 더 주려고 그러니까는 자기가 우슬 더 받으려고 오는 것 같다고 그러면서 아니라고. 그래갖고 제가 비트차만 비트차만 줬거든요. 어머 세상에, 일을 하-, 해주겠다는 거예요. 너무나 감사하다고. 아니 제가 공짜로 준 것도 <laughs> 아닌데, 공짜로 준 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그렇더라고요. 글쎄 그렇게 그렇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렇게 고통받던 그 무릎이 다 나았다고 얼마나 좋아하든지. 여러분 그런 것 같아요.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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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카메라를 이쪽으로 달아서 제대로 안 보이셨죠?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그래서 그 친구하고 이제 이 년이 돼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그래 그러면 우리는 소통하는 가족이야. 그리고 어디 아픈 데 있으면 말하라고 이래가지고, 예, 아주 가족처럼 지금 지내는 분이 계시는데, 세상에 제가 이거 우슬 뿌리 팔고 주말에는 저희, 저희 집에 와서 일을 해주겠다는 분이 계시니 얼마나 글쎄 감사한 일이에요, 여러분. 이 우슬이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 우슬이 그렇게 신경통에도 좋고 류마티스에도 좋고 뼈에도 좋고 관절에도 좋고 다 좋은데, 특히 관절, 무릎 통증, 무릎 관절에 그렇게 좋아요, 여러분. 이게 그러니까 요거 요런 거는 따시면 안 돼요. 요거는 벌써 벌레 집이 생긴 거예요. 요건 따시면 안 돼요. 요거는 그냥 이렇게 따서 이렇게 버리면 다시 여기서 또 나와요. 여기서 여러분, 여기서 또 나와. 여기서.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시고, 이게 잘라주면 더 여러 가닥이 나와요. 요렇게 생긴 거예요, 여러분. 요렇게. 예. 그래서 여러분 꼭 따셔서, 지금은 우슬 잎사귀를 이렇게 해서 나물로 드시지만 좀 더 있으면 우슬 뿌리를, 우슬 뿌리를 드시면 돼요, 여러분. 우슬 뿌리를. 아셨죠? 그래서 이게 해마다 있잖아요, 여러분. 이게 식물, 이게, 이게, 이게 나무, 이 나무 종류도 그렇고 모든 게, 아, 올해는 뭐가 많았는데 올해는 또 여기는 우슬이 별로 없었거든요. 우슬이 있던 자리는 다른 곳인데 또 우슬 씨가 또 날라와갖고 여기서 우슬이 또 자리를 잡아서 여기가 또 우슬밭이 됐네요, 여러분. 우슬밭이. 보세요. 이거 보세요. 우슬밭이 됐죠. 이게 씨가 얼마나 떨어졌는지 지금도 이 밑에서 계속 나오는 거거든요. 응? 이게 다 연해요, 여러분. 그냥 뚝뚝 끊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뚝뚝 끊으셔. 이렇게. 산에, 산에 많아요, 여러분. 산에. 응? 근데 요거는 아니고 이렇게 뚝뚝 끊으시면 돼요. 이렇게. 자세히 보여달라고 그러셨는데 한번 한 개 자세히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아, 잠깐만요.
자, 여기로 가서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잎사귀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잘 보실 수 있겠어요, 여러분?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여기 조금 더 크면 요 소의 무릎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이게 새무릎치기라고도 하고 그러거든요. 이제 마디마디가 마디마디에서 이렇게 다 올라와요. 마디마디가. 여기가 점점 점점 붉어지거든요. 요런 부분이. 여기가 조금 조금 붉어져요, 여러분. 그러니까 요 위에서 요 마디만, 한 마디 요 위에 것만 이렇게 또 끊으시면 돼요. 요 위에 것만. 지금 끊으면 밑에서 또 올라와요. 이게. 제가 다음번에 제가 이렇게 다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채취하고 나서 또 얼마만큼 또 올라와서 이게 우리가 또 딸 수 있는지 또 한번 보여드리면 여러분, 아, 김 선생이 이렇게 다 이게 망가뜨리지를 않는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응? 여러분들은 걱정하시잖아요. 이렇게 이게 다 망가질까봐, 어? 어떻게 다 그렇게 다 깡그리 다 뜯냐 막 이러시는데 그러지 않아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어린 것들 계속 나오죠? 요 밑에서. 예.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또, 또 끊으면, 네. 그럼 뭐 여러분 나가셔서 반찬 뭐 금방, 뭐 금방 하나, 한 접시 거리는 뭐 금방 뜯죠 뭐. 예. 그래서 자연에서 사시는 분들이 그게, 그게 복이죠 뭐. 그냥 나가서 그냥 뚝 끊어다가 <laughs> 몇 개 끊어다가 그냥 쓰시면 되는 거니까. 그죠? 예, 이렇게 해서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커도 괜찮아요, 여러분. 이렇게 커도. 이렇게 커도 괜찮습니다. 예. 이렇게. 자, 이 명아주도 끊어야겠다. 명아주도 땄거든요, 제가. 요, 요 나무 숲에도 숨어있어, 우슬이. 으짜. 숨어있고, 이렇게 숨어서 있어요. 숨어서 있는 거 잘 보고 따시면 돼요. 이렇게 숨어 있어요. 자, 이렇게, 으쌰. 우슬은 정말 좋은 거예요. 제가 그, 그분 예를 들듯이 여러분들 이 우슬로 효과 보신 분들 아주 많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우슬과 함께 드시면 또 배가가 되는 게 있어요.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어, 우슬이, 어, 이 우슬이 관절에 굉장히 좋잖아요. 관절에. 관절에 좋은 대신에 관절을 그러면 무너지지 않게 하려면 간, 관절에 기름칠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관절에 기름칠을 하고 진액이 만들어진다 그러죠. 진액. 이 무릎, 무릎에, 무릎에 이 관절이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움직이면서 이 관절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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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면서 이게 관절이 녹아버리잖아요. 그럼 이 관절을 지킬만, 지키려면 여기에 기름칠을 해야 된다고 그러죠. 기름칠. 윤활유식으로. 그러면 그 진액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아, 둥글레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슬차를 드시고 또 우슬차를 좀 끝나고 나면 또 둥글레차도 한번 드시고 우슬차 드셨다가 둥글레차 드셨다가 이런 식으로 하면은 여러분 정말 건강하게 무릎을, 우리는 이 산에 다니고 특히 뭐 밖에서 밖에 저기 하는 분들은 예, 그걸 꼭 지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제 아, 잃어버릴 뻔했네, 그 둥글레를. 그래서 저희는 둥글레하고 우슬하고 같이 이제 우, 우슬 끓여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둥글레를 또 끓여 먹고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거 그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그렇게 해서 드시면 여러분, 아, 내가 무릎이 굉장히 부드러워졌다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요. 자, 이제 마무리 한번 쳐볼게요. 네, 손님 오셨어요? 내려갈게요. 자, 손님이 오셨다고 그러네요. 자, 네, 네, 갈게요. 자, 여러분, 요거 이제, 자, 손님이, 손님이 약초 때문에 문의하러 오셨다고 그러네요. 자, 요거 마무리 한번 짓게요. 요걸로 요렇게 갖고 우슬 여기 있네. 여기서 마무리 짓게요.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 아까 그 우슬 잎사귀 보셨잖아요. 그 우슬 잎사귀는 지금 철이잖아요. 이거는 늦가을에서 이제 봄까지, 봄까지 요게 이제 우슬 뿌리예요. 이걸 드시고, 이걸 드시고 그분이, 그 외국인 분이 금방 낫다는 거예요. 이거 한 봉지 사갔는데 다 드시지도 않고 완벽하게 아무렇지도 않다고 이렇게 다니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오셔갖고 더, 더 먹으라고, 완전히 다 먹으라고, 이거 한 봉 다 먹으라 그래도 아니 다 나왔다고 안 하는 거예요. <laughs> 그 정도로 아주 빠르게 들은 거예요, 그분은. 근데 이거만 갖고 한 게 아니라 이거에다가 진액, 둥글레 요거를 같이 요거 드시고 또 요것도 차로 드시고, 요거는 진액을 만들어 놓는다 그랬잖아요, 둥글레가. 응? 그래서 요거랑 같이 같이 드시면 아주 좋아요, 둥글레가. 아셨죠, 여러분? 그래서 제가 그 우슬 이파리 지금 먹을 때니까 나가셔서 우슬 채취하시고, 늦가을에서 이제 봄에까지는 이제 요거, 요, 요거 뿌리를 채취하시고, 둥글레도, 둥글레도 봄에 둥글레 잎사귀 갖다가 해드렸잖아요. 근데 이 둥글레 잎사귀 먹고 이제 그 늦가을부터 이것도 봄까지 요거를 둥글레 뿌리를 채취하셔서, 요거는 이제 관절을 보호하고 요거는 진액을, 관절에 진액을 만들어내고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자, 그렇게 해서 마무리 짓게요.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